자, 오늘은 원의 방정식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문제에서 1, 2, 3, 4, 5번 이렇게 어떤 조건들이 주어졌을 때 이 조건에서는 이 방법으로, 이 조건에서는 이 방법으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의 방정식에서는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원의 중심과 그 다음에 반지름, 이 두 개는 꼭 여러분들 찾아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름의 양 끝점이 주어졌을 때 원의 방정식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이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원의 중심을 지나가면서 끊는 이 현 자체가 여러분들 지름이라고 여러분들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지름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 지름의 양 끝점이 이렇게 주어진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양 끝점이 주어졌을 때 원의 방정식을 만들 건데, 원의 방정식은 여러분들 원의 중심과 여러분들 반지름 길이가 중요한데, 자, 이런 식으로 지름의 양 끝점 AB가 주어졌을 때 중심은 이 AB의 뭐에 해당하는 부분? 중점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중점, 가운데점. 그럼 우리는 중점은 어떻게 구하냐? X는 X끼리, 그 다음에 Y는 Y끼리 여러분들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반지름은 우리 AB의 거리 구할 수 있죠. 두 점 사이 거리. AB의 거리 구한 다음에 여러분들 그 거리에 나누기 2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들 중심도 찾았고 반지름도 찾았으니 이거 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1,-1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고요. 자, 1,-1, 그 다음에 3,5 이런 식으로 지름의 양 끝점이 이렇게 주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로 중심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은 어떻게 찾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x는 x끼리, y는 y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2분의 1 플러스 3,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5를 여러분들 계산해 주시면 이 부분은 원의 중심은 4를 2로 나누니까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5 더하면 4, 그 부분을 2로 나누니까 2,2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중심은 찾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AB의 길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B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나누기 2 해주시면 그 부분이 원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B의 길이를 구할 건데요. AB의 길이는 또 어떻게 구하냐? 우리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에서 1을 뺀 거의 제곱은 4. 그 다음에 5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거의 제곱은 36. 그래서 이 부분은 루트 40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이 부분은 또 2루트 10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반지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반지름 길이기 때문에 반지름 길이는 아까 AB의 길이에 나누기 2 해주시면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반지름은 여러분들 루트 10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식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은 2,2, 그러면 x-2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 자, 여기 요 부분은 반지름 r제곱에 해당하는 부분이 와야 되기 때문에 r제곱은 10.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원의 방정식을 마무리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원의 방정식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여러분들 우리 일반형을 이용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형 기본 공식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요, 이렇게 되어져 있을 때 여기에 주어진 세 점을 일일이 다 대입을 해서, 자, 세 점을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 방정식의 해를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요. 자, 그러면 문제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세 점이 주어졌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일단은 무조건 여러분들 일반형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준 다음에 방정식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대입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제일 만만한 거 0,5부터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0,5를 대입을 하면은 집어넣어주면 0, 5의 제곱은 25, 그 다음에 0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5 대입하면 5b 플러스 c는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는 두 번째로 1,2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를 대입하면 1의 제곱은 1, 2의 제곱은 4, 더해서 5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2b, 플러스 c는요. 이런 식으로 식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마이너스 2,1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1의 제곱은 1이니까 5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는요. 이런 식으로 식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미지수가 나와 있는 식들을 정리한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a, b, c 값을 각각 찾아준 다음에 주어진 일반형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다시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자, 이 부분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얘 또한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쌤은 얘네 두 식을 이용을 해서 a를 없앤 다음에 bc에 대한 식을 만들어서 이 부분 1번에 있는 요 식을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bc 값을 구한 다음에 다시 bc를 여기다 대입해서 2번이나 3번 식에다 대입을 해서 나머지 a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쌤이 a를 없애야 되니 쌤이 2번식에다가 곱하기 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a 플러스 4b 그 다음에 플러스 2c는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번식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 그래서 쌤은 이 부분 a를 없애기 위해서 얘네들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면 5b, 그 다음에 더하면 플러스 3c는 더하면 마이너스 15가 될 거고요. 자, 이 나온 식. 자, 이 부분 1번식 정리하면 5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5니. 자, 우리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BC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 이번에는 빼보도록 할게요. 빼면 여러분들 2C가 될 거고요. 플러스 25가 돼서 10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는 우리 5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고요. C 대신에 5를 이 부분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30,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 구한 식들을 3번 요 식에다가 대입하면 나머지 A 값도 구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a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돼서 마이너스 4, a는 우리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최종 답은 어떻게 적어주시면 되냐? 주어진 아까 일반형 여기 잡아놓은 식에다가 그대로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a 대신에 2 집어넣어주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5는 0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문제에서 만약에 표준형으로 나타내라고 하면 이 주어진 식을 표준형으로 바꿔서 여러분들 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3번, 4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는 X축에 접할 경우, Y축에 접할 경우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축에 접한다라는 이야기는 여러분들 원의 중심도 알려주면서 원의 반지름 길이도 알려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요 식을 보면서 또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에 쌤이 우리가 중심을 A, B라고 봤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X축에 이렇게 접한다라는 이야기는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이야기예요. 뭐 이렇게 X축에 만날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 접했을 때 한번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X축에 접했을 때. 자, 그러면 X축에 접했다라는 이야기는 우리 이 부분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여러분들 뭐에 해당하는 부분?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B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우리가 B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중심에 X축에 접할 때는 중심에 Y좌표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부분을 식을 적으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중심 y좌표에 해당하는 부분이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자, 이 부분 반지름은 절대값 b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 이렇게 접하면 이쪽은 만약에 숫자가 음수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아래쪽으로 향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값 b로 나타내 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지금 여기 식을 적을 때는 이 부분은 반지름 R의 제곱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절대값을 제곱하면 없어질 거고 b의 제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y축에 접할 경우에는, 자, 중심을 a, b라고 봤을 때 우리 이번에는 y축에 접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접할 수도 있고 뭐 이런 형태로 뭐 y축에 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이번에는 중심의 x좌표에 해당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우리가 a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우리가 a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y축에 접할 경우에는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 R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여러분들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을 식을 정리를 하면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a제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또 보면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이번에는 문제에서 y축에 접한다고 주어져 있네요. y축에 접한다라는 이야기는 우리 반지름 이 부분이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부분은 반지름 r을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 a라고 적어주시고요. 적어주신 다음에 일단은 주어진 중심과 반지름을 가지고 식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a의 제곱 플러스 y-4의 제곱은 a제곱이 될 거고요. 이 주어진 식에다가 3,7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을 하면 3-a의 제곱 플러스 7에서 4를 빼면 3, 3의 제곱은 9는 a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플러스 9는 a제곱이 될 거고요.
자, a제곱, a제곱은 이항하면 사라질 거고요. 마이너스 6a 넘어가면 6a, 9 더하기 9는 18, a는 우리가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x축, y축에 동시에 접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접하는 경우는 여러분들 자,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x축, y축 이렇게 될 거고요. 이렇게 동시에 접했을 때는 이 동시에 접하는 게, 이 동시에 접하는 원이 1사분면에서 접하는지 2사분면에서 접하는지 아니면 3사분면에서 접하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접했을 때는 자, 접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반지름 R, 이 부분도 반지름 R. 그러면 1사분면일 때는 중심을 R, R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당연히 반지름도 R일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2사분면에서 접했을 때는 자, 요렇게 되겠죠. 이 부분, 이 부분 같을 거고요. 요 부분을 R, 요 부분을 R이라고 치면 이번에는 중심 좌표의 X좌표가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R, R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3, 4분면에 접할 때도 있을 겁니다. 3, 4분면에 접했을 때는 이번에는 둘 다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중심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4, 4분면에 이렇게 있을 때는 중심을 X좌표는 R, Y좌표는 마이너스 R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뭐 중하, 뭐 중간 정도 되는 레벨은 요 정도만 해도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조금 더 심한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 이 공식까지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지금 1사분면과 3사분면에서 접하는 원은 자, 여러분들 어딜? Y는 X를 지나가는 점 위에 중심이 있습니다. 1, 4, 1, 3, 4분면에 있는 경우에는 중심이 Y는 X 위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심이 제2사분면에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원점을 지나가는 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y절편은 존재할 수가 없고요. 이 부분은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중심 좌표에 맞게끔 여러분들 식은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부호 여러분들 조심해서 문제를 풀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지름 길이가 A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2a, 2를 지나갔을 때 상수 A 값을 한번 물어보는 거네요. 자, 여기서 반지름 길이가 A이기 때문에 우리 A는 우리 양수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이 양수 조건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하니 중심을 여러분들 우리 A, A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반지름 길이도 A이기 때문에 우리 이 식을 가지고 식을 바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우리 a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원에 누가 지나간다고 했었죠? 2a, 2가 지나간다고 했으니 대입을 해주셔서 문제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쌤 여기 b라고 적었네요. 자, y-a의 제곱. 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 대신에 2a를 집어넣어주면 2a에서 a를 빼면 a, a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2 집어넣어주면 플러스 2-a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면 a제곱, a제곱 이 부분은 사라질 거고요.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는 0. 뭐 상수 a 값이라고 했으니까 굳이 이렇게 전개 안 해도 됐었네요. 자, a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 A는 우리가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